전지현 씨도 이런 거 하나요?
지현 씨.
노화 신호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꿈치.
일단 뭐 손바닥이랑 팔꿈치랑 붙이신 상태에서 최대한 하늘 위로 쭉 밀어 올려보세요. 그래서 밀어 올렸을 때 이 공간을 통해서 코 전체가 보이면 20대, 그리고 입이 보이면 30대, 그리고 턱이 보이면 40대. 신생 개개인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네.
한번 해보시면은 본인의 나이에 맞는 유연성을 한번 알아보실 수 있는 테스트예요. 신체 체력 요소 중에서 가장 먼저 노화가 시작되는 부분이 유연성이에요. 네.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은 좀 경각심을 가지고 꾸준한 스트레칭하고 운동을 병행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 지방의 재배치가 일어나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다리는 가늘어지고 배만 이렇게 나온다 그러잖아요.
개미용.
네. 림프 drainage를 갖다가 하루에 한 번씩만 해주면은 그 안에 있는 불필요한 노폐물도 제거가 되고 본인 그 체형에 맞는 예쁜 무릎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무릎 노화 방지와 각선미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마사지법 공개.
가능하면 이렇게 노젓듯이 약간 이렇게 교차 방향으로. 네.
스텝 1, 노를 젓듯 허벅지를 지압.
두 번째는 안에 손을 넣고 위에서 쓸어주는 동작으로 우리가 손바닥을 감싸듯이 특히 하체 비만인 친구들.
스텝 2, 서혜부 방향으로 쓸어 올리기.
마지막은 이제 롤링으로.
스텝 3, 롤링으로 마무리. 하루 10분 무릎 림프 마사지로 웰에이징에 도전해보자.
이게 마사지뿐만 아니라 또 운동법도 있을 것 같아요.
가벼운 물통이나 안 그러면 요것보다 조금 무거운 물체일수록 좀 효과가 더 괜찮아요.
네.
그래서 다리 사이에, 발 사이에 끼워주시고요. 다리를 내린 상태에서 최대한 쭉 올려서 끝까지 펴세요. 그러면 허벅지가 당기실 거예요. 이게 힘을 준 상태에서 3초간 정지해 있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서 끝까지 내리시는 게 좋아요.
이거
그리고 다시 올려서 3초간.
안 할래요.
전지현 씨도 이런 거 하나요? 전지현 씨도 이런 거 하나요?
지현 씨 이것보다 더 힘든 운동을 많이 하세요.
정말요? 해야겠다.
자, 하나, 그대로 끝까지 핀 상태에서 3초간. 허벅지 힘주시고요. 엉덩이 뜨지 않게. 둘, 셋, 바로. 자, 이 운동이 뭐 좀 성에 차지 않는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운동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한쪽 다리를 올리시고요. 올라와 있는 다리, 허벅지, 힙에 힘을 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뒷발을 반대쪽으로 넘기시면 돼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요.
이게 이런 식으로 둘.
너무 힘들어 보여.
그러니까 건너갔다가 오는 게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를 몇 회를 하냐? 12회를 하시면 돼요.
12회.
요것도 하루에 한 3세트씩만 꾸준히 해주셔도 효과를 크게 보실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 간단하게 뭐 할 수 있는 운동법을 한번 좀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
첫 번째는 무릎을 간단하게 이렇게 바닥에 대시고요. 그 상태에서 손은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리세요.
네.
천천히 뒤로 빠지셨다가 이마, 턱, 가슴 순으로 바닥을 최대한 길게 스치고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렇게 쭉 와서 가슴 위치에 오면은 그대로 밀어 올리시면 돼요.
이거 예전에 왜 굼벵이 춤이라고 약간 비슷한 그거 맞죠?
이 동작이 쉬울 수는 있어요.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만 바닥에서 띄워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우와.
와우.
더 이렇게 안 더 이렇게 안
싫습니다, 좋습니다. 말을 좀 해봐. 있습니까, 없습니까? 내게 얼마나.
근데 더 이렇게 안 좋아서. 무릎을 띄시고, 그렇죠.
이야. 이야. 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가만히나 있으면 중간에 다시 한번 만회해보세요.
재경 씨 무리하지 마세요. 우리 갈 길이 멀어요 지금.
자, 시작.
V자에서 쭉.